네, 안녕하세요. 홈트리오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10월호 세 번째 푸른 하늘빛을 머금다 강화도 주택. 강화도라는 섬 자체가 주는 느낌에 맞게끔 지어드려야 된다라는 테마가 있었어요. 강화도라는 이 섬에 대한 아름다운 특수성, 그리고 여기서 전원생활을 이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 건축주님한테는 굉장히 높은 자부심과 그리고 서울 생활과 경기권 생활에서 자칫 지칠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을 건축주님께는 많이 힘이 될 수 있는 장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던 그런 주택입니다. 먼저 개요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공법은 경량목구조로 지어진 주택이고요. 예상 총 건축비는 2억 2,200만 원, 그리고 설계비는 600만 원으로서 40평 기준으로 했을 때는 굉장히 가성비가 높게 나온 주택인데, 저희가 뭐 가성비가 없는 주택을 발표한 적은 많이 없어요. 가성비가 없는 주택들은 고급주택 분야라든지 아니면 옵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뛰어난 주택을 많이 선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강화도 주택은 40평이지만 2억 2,200만 원밖에 하지 않는다라는 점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 주택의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을 스타코플렉스를 베이스로 하고 있고요. 1층을 파벽돌로 거의 대부분을 감쌌기 때문에 어떤 무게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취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스타코플렉스를 전체적으로 바르면 밝고 경쾌한 느낌이 들지만 어떤 건축주님께서는 스타코플렉스만 쓰게 되면 집이 너무 가벼워 보일 수 있다라는 의견도 주시곤 하는데, 1층을 무게감 있는 파벽돌로 디자인을 하였기 때문에 스타코플렉스를 쓰게 되면 가벼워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을 충분히 해소를 하고 있고요. 집의 오염에 대해서도 파벽돌이라든지 스타코플렉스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집은 굉장히 모던한 지붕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박공의 지붕 형태도 아니고 외쪽 지붕 형태도 아닌 모던 스타일의 지붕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이 건설되고 나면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집이 탄생된 걸로 예상이 되는데, 1층에 긴 포치를 보시게 되면 이 집의 중심을 아주 딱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묵직하게 1층을 잡고 있어서 이 주택의 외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건설되고 나서 보게 되면 저 집 참 개성 있다, 참 멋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층 내부 평면을 보시겠습니다. 1층 내부 평면 전체적인 부분을 보시게 된다면 거실과 주방이 정말 크게 눈에 띄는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중점으로 모든 옵션들이 거실과 주방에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용도실도 거실에 이어져 있고 욕실도 거실에 이어져 있고 모든 부분들이 거실화되어 있다는 점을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실 생활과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싶어 하시는 건축주님들은 이 과감한 평면을 꼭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주방은 거실의 뒷부분, 북쪽에 있어야 돼, 이런 부분들을 말끔히 없앤 주택이고요. 이런 거실 면적을 크게 줌으로써 방은 작을 수도 있겠지를 말씀을 해주시지만 과감히 1층에 욕실을 하나를 포기를 함으로써 안방을 굉장히 컴팩트하게 가시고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2층의 옵션이 참 좋습니다. 바로 앞에 작지만 가족실이 있고 좌측 복도로 이어지는 이 방 두 개가 보일 텐데요. 사실은 이 방의 중간 가벽을 폴딩 도어로 설치를 해서 쫙 밀었을 때는 한 방으로 정말 넓게 쓸 수 있는 유틸리티 룸이 될 수 있고요. 지인들이 많이 오고 친척, 가족들이 좀 늘어났다. 그럼 중간 가벽을 폴딩을 완벽히 다 잠그게 되면 동일한 사이즈의 방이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갑자기 게스트가 늘거나 이 집에 사는 식구가 늘더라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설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큰 자녀들이 출가를 하더라도 유틸리티 룸으로서 상당히 큰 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취미 활동을 하더라도 대응할 수 있는 멋진 설계고요. 오른쪽에 보면 온전히 방으로서 일 수 있는 작은 방 하나가 있습니다. 2층 또한 욕실이 있기 때문에 이런 2층에서의 옵션들도 상당히 높다는 점. 그래서 이 집은 1층에 주방 거실을 크게 가더라도 2층에 가벽 형태의 방을 둠으로써 방도 4개가 가지고 있고 주방 거실이 굉장히 극대화되어 있어서 이런 주택은 강화도라든지 휴양지에 참 걸맞는 이런 설계인 것 같습니다. 개방감이 극대화되어 있고 주변 지인들도 얼마든지 초대할 수 있는 이런 주택 설계를 가지고 있어서 강화도 생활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 집의 총평을 하자면 강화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개방감이 극대화돼야 되고 그리고 개성도 조금 있었으면 하는 주택의 큰 해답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 주택을 상당히 매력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10월호 세 번째 40평 푸른 하늘빛을 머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